회전율을 높이기 위해 햄버거나 커피 전문점에 마련된 드라이브 스루. 그런데 광주 한 주민센터에 이 드라이브 스루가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차를 탄 상태로 카드가 건네지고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등본이 나옵니다. 첨단이동 야외 민원센터에선 이렇게 차에서 바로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카페나 패스트푸드점에서 이용하던 드라이브스루가 주민센터 주차장으로 들어온 겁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빠른 처리 시간과 함께 주차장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민원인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주차하기 힘들고 그다음에 시간도 오래 걸려. 근데 참 좋고 편리한 제도인 것 같아요. 주차를 따로 할 필요도 없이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민원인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여기서 오래 지체하지 않고 빨리 내 일을 보러 갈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전국 최초로 마련된 차 타고 민원센터, 얼마나 빠른 건지 직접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등본이요. 자, 이렇게 민원 발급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첨단이동 드라이브 스루 민원센터를 이용하면 이렇게 1분 21초 만에 민원 발급이 끝났습니다. 인구 4만 2천 명이 넘는 첨단이동은 지금까지 넘쳐나는 민원과 부족한 주차장 때문에 민원인들의 불편이 컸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민원 가운데 대부분은 등본이나 인감증명 같은 단순한 민원이었습니다. 이에 공간과 시간 효율이 좋은 드라이브 스루 민원센터라는 묘안을 생각해낸 겁니다.
편리한 것 같아요. 저 안에서는 번호표 뽑고 좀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고 하는데 차 타고 내리지 않고 주차도 안 하고 바로 할 수 있어서 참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가족관계 민원과 토지대장 등 21가지 즉시 발급 민원과 팩스 민원 37종도 전부 한 부스에서 처리 가능합니다. 이러한 효율 덕에 동사무소를 찾는 민원 3건 중 1건은 민원센터에서 처리되고 있고 차에서 일하는 택시기사들과 인근 동주민들까지 몰리면서 유명세를 치르고 있습니다. 주민센터 직원들도 단순 업무에서 벗어나 필요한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민원인들은, 이용하신 민원인들은 굉장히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너무 신기하고 너무 편리하면서 아, 우리 공무원들도 이런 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 저희들 처음 시도한 내용인데 이런 좋은 시스템이 가급적이면 이제 우리 광산구, 광주를 떠나서 전국적으로 널리 퍼져서 좀 더 많은 주민들이 이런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받고 또 주차장 확보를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소요되는 수많은 예산들을 좀 절감할 수 있다면은 우리 공무원으로서 저희들이 많은 좀 보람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민원인들은 빨리 처리해서 좋고 직원들은 더 중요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어 좋고 드라이브 스루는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CNB 뉴스 김현입니다.